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화요일이죠? 또 오늘만 일하게 되면 내일이 또 쉬는 날이잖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힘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도 함께 성장해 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최악의 시나리오에도 6달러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분석과 예측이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은 XRP 최악의 시나리오, 지금 현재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는 충분히 동의가 되는 것 같습니다. 3년 반 이상, 약 4년 가까이 끌어왔던 소송, 작년 7월에 약식 판결이 있었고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명확성을 얻었었는데 지금 다시 SEC가 리플사를 항소하면서 시간 끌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브래드 갈링하우스라든지 크리스 라슨 또한 다시 한번 항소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는 맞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들끼리 불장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개미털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거든요. 우선 작년 10월 달에 중간 항소를 이미 토레스 판사가 기각을 했기 때문에 이번 항소도 충분히 기각할 수 있다라는 그 반전 드라마 펼쳐질 수 있는 가능성 크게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한 달조차 남지 않은 미국의 대선과 함께 도널드 트럼프 만약에 당선이 된다라고 했을 때 게리 겐슬러를 첫날에 해임시켜버리겠다 이야기한 적도 있고요. 혹은 카말라 해리스를 통해서 그 바이든 행정부 민주당이 SEC의 그 말도 안 되는 crypto 산업의 규제를 드라마틱하게 받아들이면서 리플의 법적 공방 또한 끝날 수 있는 시나리오 펼쳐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미국 하원 의원에서 이야기했던 올해 연말 안에 FIT 21 법안이 받아들여질 것이라는 이 법안을 통해서도 리플의 항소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고 다시 한번 기각될 수밖에 없는 의미가 없어지는 시기가 올 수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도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로서 FIT 21 법안이 받아들여짐에도 불구하고 소송이 계속 질질 끈다 한들 이제 다시 역사적 패턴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이 도래했기 때문에 XRP의 폭발 또한 그들은 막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2021년 리플이 기소당했던 그 순간에도 XRP는 1200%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었죠. 이번에도 XRP의 상승 5에서 6달러 정도까지는 3파 파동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 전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이죠. 이 센티멘트에서도 이번 10월에 투자할 세 가지의 알트코인을 좀 뽑았거든요. 거기서 첫 번째 XRP 역시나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 이외에도 체인링크라든지 앱토스를 뽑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관의 채택을 받은 시가총액 상단의 코인들 우리가 수량에 집중한다면 반드시 올해 연말과 내년 1분기 안에 크게 상승하는 시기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사는 항소를 하든 말든 그들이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RLUSD 5만 개, 7만 개씩 주조하다가 이제 4,200만 개 이상을 주조했다라는 XRP 스캔과 이더 스캔에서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형 기관들이 RLUSD를 채택하면 할수록 이더리움 mainnet, 이더리움이 소각될 것이고요. XRP 레저의 유틸리티로 쓰이는 XRP가 브릿지 자산으로 계속적으로 크게 크게 소각되어지는 모습이 공격적으로 일어날 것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아직까지 리플사가 공식적으로 출시된 것은 아니라고 하지만 이 주조량만 보더라도 리플 커뮤니티가 예측하는 것처럼 이제 공식 출범을 정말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 대선 후보들의 암호화폐 정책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은데요. 정말 대선이 한 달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유권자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슈로 부상할 것이다. 미국의 성인 약 10% 이상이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다. 인구수로 보면 5천만 명이 넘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표권이기 때문에 리플의 소송, 코인베이스의 소송, 바이낸스의 소송 또한 어느 한순간에 반전 드라마가 펼쳐질지 모르는 포텐셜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vs 해리스를 봤을 때 이제 다시 폴리마켓 기준 트럼프가 조금 더 앞서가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지금 현재 리플사는 크리스 라슨을 통해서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고 있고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리플의 president 모니카 롱을 통해서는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병렬적으로 two track을 타면서 누가 되든 상관없는 진영을 모두 다 점령했다라는 거. 하지만 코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뭔가 도널드 트럼프가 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큰 상승이 오며 alt 시즌이 크게 불 수 있는 시나리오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저 또한 도널드 트럼프 쪽에 한 표를 행사하고 싶네요. 아직까지도 많은 대중들이 비트코인 그거 북한이 해킹하면 끝 아니야? 그거 슈퍼컴퓨터, 양자 컴퓨터가 나와가지고 암호를 다 풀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코인인 거 아니야? 이렇게도 생각을 하겠지만 미국 정부에서 북한 해킹 그룹 이 라자루스를 압류하기 시작했죠. 그들이 이미 시장을 점령했기 때문에 절대로 건드릴 수 없는 시장 그리고 산업 그 동향을 디지털 생태계로 가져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미 블랙록을 필두로 한 Big4 자산 운용사들이 채굴 시장을 점령했다라고 말씀드렸고 미국 정부 또한 약 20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이미 매집했죠. 또한 기업 보유 순위를 보더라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필두로 한 많은 미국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굉장히 크게 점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즉슨 그들이 돈 넣고 돈 먹기를 할 준비가 완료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앞으로 블록체인의 생태계와 인공지능의 생태계 이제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고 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중에서도 결제 플랫폼 송두리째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린 그 중에서도 국경 간 결제를 대표하는 그 유틸리티의 대장격인 리플 XRP에 투자하는 것이겠죠. 연준은 9월달 FOMC 회의를 통해서 약 4년 반 만에 빅 컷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그쵸? 그들끼리 금리 인하, 금리 인상을 하는 패턴을 봤을 때 약 4년 주기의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달러 패권을 이용해서 양적 긴축과 양적 완화를 하면서 그 유대계 자본을 필두로 한 금융 마피아들은 계속 부를 축적해 왔습니다. 이제는 금리 인하를 통해 그리고 미국 재무부의 스탠스를 통해 돈을 풀어내는 유동성 장세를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까지 러우 전쟁을 필두로 해서 물가를 잡아야 된다 라는 명분으로 굉장히 고금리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5.25에서 5.5%까지 굉장히 긴 시간 금리를 동결해왔죠. 이제는 금리를 내리고 물가가 거의 다 잡혔다. 그리고 이제 고용, 실업률까지도 훌륭하다라는 이런 지표를 만들어대면서 금리 인하는 계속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가 반드시 인지해야 되는 것, 물가 지표라든지 실업률, 고용 지표를 그들끼리 충분히 handling 할 수가 있다라는 것과 그들이 만드는 금리 정책, 그 돈을 풀고 돈을 쥐어대는 그 사이클 자체가 모두 다 그들의 손아귀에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제는 글로벌 유동성 증가로서 암호화폐 시장 또한 반드시 October가 아닌 Uptober 상승할 수 있는 기류가 완전히 준비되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연준의 빅 컷뿐만 아니라 중국에서의 그 지준율 인하로서 경기부양책 영향으로 지금 현재 중국 주가는 이미 FOMO의 시간을 보내고 있죠. 이제 슬슬 나스닥, S&P 또한 점점 상승 기류로 올 것이고요. 코인 시장 역시 지금 아직까지는 그들이 좀 눌러놨지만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사상 최고치 1,700억 달러가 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슬슬 비트코인 다시 한번 날개를 달 순간 점점 장전되어지고 있다라는 거. 많은 개미들은 전쟁 리스크라든지 리플 항소 이슈라든지 경기 침체가 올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으로써 시장을 떠나가겠지만 그 물량들을 모두 벤처 캐피탈, 기관의 자금, 고래들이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우리는 고래 액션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대형은행들이 이렇게 예언하고 있네요. 금 가격이 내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다.
이 말을 반대로 하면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지면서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겠죠. 이제 실물 금 못지않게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가치 저장 수단 비트코인 역시 점점 헤지 수단으로 안전자산 쪽으로 편입되기 위한 발걸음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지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지금 현재 브릭스가 계속 활성화되면서 달러의 패권이 약화가 되고 있죠. 과연 달러 다음에 제2의 기축통화는 어떤 암호화폐가 될 것인지 여러분들께서는 더욱더 깊게 공부를 하시면서 XRP의 진가를 느끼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최소 한 개 정수 단위로서 우리가 꼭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필요는 있다라는 것 변함없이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와이즈가 리플 ETF를 신청했었죠. 정말 기가 막히게도 XRP의 ETF 신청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리플을 항소했는데 말이죠. 최근에 비트와이즈가 비트코인 미 국채 혼합 ETF도 신청을 하면서 그들끼리 수수료 장사를 하기 위한 여러가지 파이프라인을 준비하고 있네요. 사실 비트와이즈가 리플 ETF를 신청하기 전에 이 카나리 캐피탈이 먼저 선두를 달리면서 XRP의 ETF를 신청한 바 있었죠. 지금 현재 게리 겐슬러를 필두로 한 SEC가 리플사를 항소한 마당에 ETF를 바로 승인해 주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XRP가 주인공이 되는 시기 내년 2025년을 준비하면서 꾸준히 수량에 집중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디지털 파운드 재단의 공식 홈페이지에 비자 카드가 보이면서 2025년을 기준으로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위해 스페인의 대형금권이죠. 넘버1은 리플의 초기 투자자 산탄데르, 넘버2가 바로 이 BBVA인데요. 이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비자카드가 최근에 점점 암호화폐, 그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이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비자의 개발센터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더라도 이 BTAP라고 하는 비자 토큰화 자산 플랫폼, 조금 더 해석을 하자면 이 금융기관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법정 통화 기반 토큰을 발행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하나의 비자의 제품, 즉 자산의 토큰화, 정말 결제까지 코인으로 할 수 있는 비자의 상품이 준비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조금 더 비자의 토큰화 자산 플랫폼 VTAP를 말씀을 드리자면 역시나 은행이 이제 슬슬 블록체인을 받아들이면서 결제가 진행되는 시기가 완전히 다가와졌다라는 것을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자 카드라든지 스페인의 대형금권 BBVA가 어떻게 또 리플과 연관되어 있는지 한번 파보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자의 뿌리, 마스터카드의 뿌리, BBVA의 뿌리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왜 비자카드가 리플의 파트너사인 커런시 클라우드 이미 ODL을 탑재하고 있는 이 자금이체 기업을 왜 인수했을까요? 사실 커런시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이 얼트포트라고 하는 리플의 파트너 역시 비자카드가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를 하면서 점점 XRP를 활용하는 리플 네트워크를 탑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도 미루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미 그 페드나우의 서비스 업체죠. 볼란테 테크놀로지 안에서도 리플과 비자의 B2B 결제를 함께 묶으면서 swift의 global payment innovation을 함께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비자 카드라든지 마스터카드 과거부터 이미 리플과 CBDC 플랫폼으로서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홍콩의 CBDC를 구현하는 부분에서 역시나 비자 마스터가 어깨를 나란히 하며 리플과 함께 CBDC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다라는 점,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 이미 2013년서부터 리플의 초기부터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려왔죠. 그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50%의 지분을 마스터카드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본다면 그 카드의 기득권사 비자와 마스터가 리플과 절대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과거부터 리플과 비자가 비밀리에 협력하고 있다는 소문이 도는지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날 수는 없겠죠. 다음으로 BBVA와 함께 역시나 리플과 어떤 연관성을 가져가는지 퍼즐을 좀 맞춰볼까요? 과거서부터 스페인의 대형금권 BBVA가 디지털 자산 운영을 강화하기 위해 리플과 이미 협력하고 있었다라는 거. 이는 BBVA 스위스를 통해서 리플사가 작년 5월이었죠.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했던 한화 약 3,300억 원에 인수했던 메타코와 함께 custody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을 병렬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스페인의 대형금권 BBVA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과거서부터 리플을 통해 유럽과 멕시코를 연결하는 국경 간 결제 최초 파일럿 테스트 이미 완료했다라는 거. 왜 리플사의 분산 원장 기술을 그들은 초기부터 준비하고 테스트를 해왔는지, 우리는 이 윗단에 있는 국제기구들 BIS, 월드뱅크, IMF의 움직임과 그들의 fintech note, working paper, 논문들을 100여 개 넘게 보게 된다면 반드시 그 국경 간 결제에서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과 인터레저 재단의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도 XRP가 소각이 되면서 transaction이 일어나는 송금 플랫폼 자금이체 기업에서의 그 연결망이 더욱더 활성화되고 있다는 것이겠죠. 모든 거래들은 다 원장에 기록이 되면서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블록체인 생태계 금융의 망이 송두리째 바뀌는 게 준비되어지고 있고요. 간격은 단 3.8초, 3에서 5초 이내에 끝나진다는 거. 이미 XRP 1280만 개가 넘게 소각되고 있고 지금 현재도 계속 리플을 활용해서 자금 이체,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리플 투자가 어려워요. 그쵸? 왜 어렵죠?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가격이 안 오르거든요. 리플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정말 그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누가 들으면 음모론이라고 들릴 수 있다라는 것을 공부를 통해 파헤치면서 그 영국의 경제학자였던 애덤 스미스가 썼던 국부론 충분히 이해할 필요가 있기에 리플의 투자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BVA와 함께 다시 한번 퍼즐을 맞췄을 때 리플 Swell 행사 10월 중순에 미국 마이애미에서 열리게 되거든요.
거기에 어떤 연사들이 나오는지를 보게 된다면 브래드 갈링하우스뿐만 아니라 뉴욕주 금융서비스부 감독뿐만 아니라 여기에 왜 BBVA의 블록체인 그리고 디지털 자산 부분에 글로벌 책임자가 연사로 나타내어지고 있는지, 그들의 뿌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왜 코인베이스, CM그룹, 리플의 초기 투자자죠. 그들이 모두 다 나열이 되면서 리플의 스웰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뿐만 아니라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이 연준의 공식 컨퍼런스에 참석을 하게 될까요? 왜 지금 현재 연준의 부의장 마이클 바, 리플의 고문 출신을 앉혀놨을까요? 오바마 정부 때 재무부 장관이었던 로사 로이스가 왜 리플에 합류하고 있는지, 제2의 기축통화 달러의 패권이 무너지고 있다. 달러의 역사 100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연준의 시작 시점 1913년을 미루어 본다면 이제 달러의 역사 정말 마지막 단물빼기를 하고 있다. 100년의 역사는 끝이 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볼란테 테크놀로지 산하에 있는 볼페이에서 국경 간 결제 네트워크를 지원하며 이 swift 망과 리플의 망을 연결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페드나우 서비스의 제공업체에 들어가 있는 ECS 핀 최적화 회사에서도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을 지원 리스트에 합류시켜 놨는지 여러가지 evidence 충분히 공부를 하시면서 리플에 가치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슬슬 러시아를 필두로 한 디지털 루블 출시도 내년 7월까지의 가이드라인 수용 의무화 날짜가 나왔거든요. 제가 항상 XRP 언제까지 가져갈 각오를 하자라고 말씀드렸죠. 그 스위프트에서 messaging 표준, 릴리즈가 모두 되는 공존의 시기 내년 11월 22일 때까지 XRP를 가져가실 수 있는 분들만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